반갑습니다. 안상현입니다. 존 보글이 쓴 모든 주식을 소유하라, 굉장히 유명한 책인데요. 오늘 이 책을 참고로 해서 개인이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최선의 방법이 무엇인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투자의 네 기둥이라는 베스트셀러의 저자인 윌리엄 번스타인은 일반적 시장 위험에 노출되는 것도 감당하기 쉽지 않다. 그런데 여기에 더 보태 투자 다각화를 하지 못한 데서 비롯되는 손실 위험까지 떠안는 것은 바보짓이다. 이러한 문제를 피하려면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는 방식으로 전체 시장을 소유하는 것이 최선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존 보글의 계산에 의하면 50년 동안 주식 시장을 이기는 포트폴리오는 50개 중 단 한 개 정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콜롬비아 대학 경영대학원의 마이클 보부신 부교수의 계산 결과는 더 비참합니다. 일반 펀드가 15년 연속으로 시장을 이길 확률은 22만 3천분의 1. 게다가 21년 동안 시장을 이길 확률은 3,100만 분의 1이라고 합니다. 인덱스 펀드에 장기 투자하는 것이 반드시 이기는 게임이라는 통계 자료가 되겠죠. 하버드 대학 기금을 80억 달러에서 270억 달러로 크게 불린 투자의 귀재 잭 마이어가 2004년 비즈니스 위크 인터뷰에서 개인 투자자도 배울 수 있다. 첫 번째는 투자 다각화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 가능한 많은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라. 두 번째는 보수 수준을 낮춰야 한다. 광고만 요란한 비싼 펀드는 피하고 저비용 인덱스 펀드를 선택하라. 세 번째는 장기 투자를 하라. 보수 수준을 낮추고 세금을 줄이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펀드 매니저이자 매드머니의 진행자인 제임스 크레머는 그동안 줄곧 주식 종목을 선택하는 일에 매달려 왔는데 이제는 인덱스 펀드를 추천하는 보글의 주장을 인정해야 할 것 같다. 아무래도 보글을 이기려 애쓰는 것보다 보글 편에 서는 것이 나을 듯 싶다. 이 미쳐 날뛰는 주식 시장에서 올바로 투자하는 법을 알려면 보글의 통찰력과 상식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말했습니다. 개인 투자자는 저비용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는 것이 최선이라는 결론입니다. 미국의 달러로 직접 투자하는 SPY나 VOO와 같은 ETF를 매수하는 방법이 있고, 국내 상장 미국 ETF인 타이거 미국 S&P 500을 매수해도 됩니다. 투자 금액이 커지면 미국에 직접 투자하는 것이 세금 측면에서 더 유리합니다. 다만 연금 계좌에서 투자하는 사람은 타이거 미국 S&P 500을 매수하는 것이 절세 효과가 더 있습니다. S&P 500은 매우 안정적인 주식이지만 수익률은 8에서 9% 정도 예상이 됩니다. 만약 수익률을 더 높이고 싶다면 미국 나스닥 100을 함께 투자하면 더 효과적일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